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헤브론 선교대학교입니다.
헤브론 선교대학교입니다.
네, 청년 고민입니다.
너무 이렇게 과도한 표현인가 싶긴 한데 완벽주의, 약간 예민도, 기준이 높은 것, 이런 특징들이 일을 맡겨지면 일을 하는 제 모습 안에서 이렇게 발견할 때가 있었는데요.
음,
그것 때문에 사실은 좀 안식하기가 쉽지 않은 때가 있더라고요.
음,
무언가를 이렇게 빼먹고 빠뜨리고 일을 시작하면 이거는 우리가 계획한 어떤 그 결과를 내지 못할 거야.
아,
주님의 일을 또 해나가는 데 있어서 좀 더 긴장도가 높고 잠을 설친다든지 그럴 때가 있었어요.
음, 어. 잠까지?
막 이거 빼뜨리고 가면 어떡하지?
어,
그래서 이렇게 잘못되면 어떡하지?
음, 음,
진짜 주님의 일을 안식하고 누리면서 할 수 있는 마음가짐에 대해서 좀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지.
음. 아, 하, 진짜 매번 새로우니까 진짜 어, 감이 안 잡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해 나갈 때, 사역을 해 나갈 때 너무 그 실수를 많이 하는 게 유지되면 안 돼요.
네. 감이 안 잡히세요? 네. <laughs> 네.
그러면 너무 사람들이 어려워요.
음.
그 실수에 대해서 자기가 미안한 마음을 가지면 참 좋은데 안 그런 경우는 아, 정말 어려워요.
네. 아.
본인은 주님이 하셨잖아요.
<laughs> 어쩔 수 없잖아요.
<laughs> 이렇게 그럴 수도 있죠. 뭐 이렇게 자꾸만 한다는 건 참 이건 너무 안 좋은 상황이죠.
네.
아, 내가 했던 실수에 대해서 아, 다음부터는 그러지 말아야겠다.
음. 음.
배우고 주변 사람들의 피드백이나 강하게 말하면 질책 같은 거라도 들어야 돼요.
네.
어, 내가 잘못한 게 맞으니까 뭐 I'm sorry를 해야죠.
음. 음.
잘못한 거니까요. 자, 그런데 이런 반복되는 과정 속에서 실수를 너무 두려워하는 방향으로 가게 된다.
음. 음.
아, 그건 좋지 않죠. 그러면 사람이 이렇게 너무 이렇게 <laughs> 뭐, 뭐라고 표현해야 돼? 곤두서게 되는 거야.
아,
이렇게 내가 실수하면 안 된다는, 혼나면 안 된다는 이 강박관념.
네. 네.
아, 제가 군대에서 옛날에 그랬던 것 같아요.
아, 많이 혼나셨나요?
<laughs> 많이 혼나면 너무 무서운 거야. 고참들 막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작은 일에도 나 죽었구나 이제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너무 힘든 거야.
음, 음.
잠도 안 오고.
음.
그 일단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실수를 극복하고 그리고 실수를 다음번엔 그러지 않겠다고 하는 바른 마음가짐은 필요하지만, 그러나 실수할 수 있다.
음. 네.
그럴 수 있다라는 그냥 내 편에서의 합리화가 아니라 그럴 때는 존재한다.
음.
그 완벽주의 기질에 대해서는 실수를 두려워하는 측면도 있겠지만 나 자신이 모든 사람에게 어려움이 되지 않고 나를 보호하려는, 아무 말 듣고 싶지 않고 멋지게 좀 해내고 싶고 하는 어떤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에너지가 엄청 강할 때 완벽주의 기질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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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완벽하게 사람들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보다 나에 대한 에너지인 거지.
음.
오히려 사람들을 섬기려고 하는 에너지는요, 실수를 해도 그걸 빨리 극복해낼 수 있는데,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에너지가 강한 사람들은 극복이 힘들어요.
음. 음.
너무 잘하려고 했던 거야.
음.
그리고 내 의도를 건드렸다가는 이건 나를 건드리는 거지. <laughs> 내 동기는 그렇지 않았다고, 내 의도는 그렇지 않았다고 하면서 막 이게 반대급부적인 어떤 날카로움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네. 음. 음.
그냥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이 어떤 훈련 프로그램이 잘 전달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고 준비해야 되고 돼야 돼.
음. 음.
우리의 허술함 때문에 이 사람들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런 일을 사전에 방지하고 싶은, 근데 안식이 안 되는 거죠.
음. 음. 아. 음.
왜냐면 주님의 일이라는 어떤, 그러니까 사실 저도 극진한 섬김 안에서 걸음들을 걷는 것도 사실이었으니까 내가 받은 것처럼 촘촘하게 또 섬기고 싶은 이런 좋은 명분을 가지고 있기도 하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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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처음 얘기했던 것처럼 실수할 수 있는 여지들을 쫙 벌려놓고, 아, 주님 하십니다.
아,
우리 갑시다. <laughs> 이렇게 하는 거는 적절치 않죠.
네.
미연에 부족해 보일 수 있는 부분들을 미연에 생각하고 조치를 하고 피차에 어려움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섬길 수 있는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그 가늠하고 그 안에서 이렇게 적절하게 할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균형 있게 잡아가는 건 필요하지만 네.
음. 음. 음, 네. 음.
주님의 일이기 때문에 실수는 없어야 돼. 그렇게 한다고 해도 빵꾸가 난다는 거예요.
음. 네.
너무 완벽주의 기질도 가만히 생각해보면 경험 미숙이에요.
음. 음. 음.
많이 해본 사람들은요, 이해를 해요.
음. 음.
그 부분에서 여유가 있는 단계까지 가는 경우도 실수를 진짜 많이 한 사람이에요.
음. 음.
저도 이제 뭐 노련하다 이 얘기가 아니라 지금도 실수하니까.
음.
근데 그걸 통해서 배워가는 과정인 거죠.
네.
항상 그 인정하는 태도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적인 어떤 일을 감당을 할 때도 스텝의 실수에 의해서 벌어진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네.
정확하게 I'm sorry를 하는 게 나아요.
음.
이유를 설명하면서 그럴 수밖에 없었던 막 이런 걸 얘기하기보다는 아, 그 부분이 실수가 있었다.
음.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오히려 그게 더 클리어하고 이해가 돼.
음.
그리고 언제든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 그 자체가 조금 여유가 생기고 안식이 되죠.
음. 그러면 이제 우리도 열심히 준비했지만 실수가 됐고 또 그게 누군가를 어렵게 만들어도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완전히 큰일은 아닐 수도 있다.
음. 음. 음.
이렇게.
근데 경우에 따라서 대박 큰 일이 벌어질 수가 있, 있거든요.
아,
저는 그런 짓을 많이 했어요.
아, <laughs> 그럴 때 마음을 어떻게 붙잡으시죠?
<laughs> 그럴 때는 어, 도망가고 싶죠.
네. 시간 돌리고 싶다.
나, 어, 나 때문에 망하게 된 거지.
네.
완전 이거 뭐야 도대체, 나는 없으면 더 나은 존재인 거지.
어. 네.
그런 게 꽤 많았거든요.
네.
근데 그런 걸 통해서도 희한하게 주변에서 지금 생각해보면 저를 용납해 준 사람들이 있었어요.
음. 음.
그 제가 얼마나 어려울지를 이렇게 생각하고 배려하는 얘기를 해주고 와가지고 너 왜 그랬어?
음. 음.
너 왜 그런 거야?
아.
어떻게 그렇게 된 거냐고 이렇게 하지 않고 약간 거리를 둬주는 거야.
응, 응.
그런 걸 통해서 어, 용납을 많이 받다 보니까 누군가 그렇게 해도 그럴 수 있다는 게 좀 이해가 되고 그를 배려하는 마음을 좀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왜냐하면 그 입장이 안 돼 보면 잘 모르는 게 있거든.
네.
우리는 항상 그렇거든요.
음.
서울대 나온 그 사람들이요, 과외 선생님을 진짜 못해요.
네. 아, 못하는 사람을 이해를 못하나요?
그렇지. <laughs> 이해가 안 되네. 이걸 못한다고?
아.
자꾸 이렇게만 하는 거야. 그런데 전문대 <laughs> 나온 분들은요, 너무 이해를 해줘. 아, 그게 안 되지.
음.
아, 그럴 수 있다. 그게 참 그런데 이걸 이렇게 하면 더 쉬워.
어, 어.
이해를 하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지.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중에 서울대가 <laughs> 그 모든 작용들이 내 안에 벌어졌던 어떤 그 일들이 누군가를 섬길 때 필요한 일이었구나 하는 것들을 롱텀 안에서 경험하게 되는 거죠.
네. 저는 아닙니다. 음. 네. 음.
그때는 있으면 안 되는 일이야. 나 때문에 이게 뭐야 이렇게 되는데 좀 더 길게 지나 보니까 폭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사람들을 받을 수 있는 폭도 되고 많이 놀라지 않고 아, 나는 더했다 <laughs> 이게 되는 거지.
음.
아, 그건 실수도 아니야. 난 더했어.
많이 사업을 받은 사람이.
<laughs> 어어어어 어, 약간 그런 느낌?
<laughs> 그러면 그 예민도가 높은 동료랑 이렇게 일할 때도 있잖아요.
음, 음.
완성도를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렇게 높이는 사람들, 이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퇴근을 못 할 때 이제 그런 이들과 함께 또 협업하는 데 필요한 마음가짐이 있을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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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부분은 방법적인 조율이거든요.
네.
어, 어떤 퀄리티로 그걸 하느냐.
음. 네.
벽지를 어떤 퀄리티로 골라서 어떤 재료로 어떤 가격에 의해서 하느냐.
음. 네.
뭐 이런 건 방법적인 어, 문제잖아요.
네.
그 방법적인 문제에서 항상 중요한 것은 그것을 왜 하는가 하는 겁니다.
음.
무엇을 위하여 하는가.
음. 네.
그 주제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해야 돼요.
아.
왜 하는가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다 보면요, 그 초점이 서로가 맞아져요.
어. 음.
그러면은 방법이 몇 개 안으로 모이게 됩니다.
네.
벽지를 예를 들면 왜 바르는가?
음.
방한 혹은 뭐 무늬.
어. 보기에 좋기 위해.
근데 보기 좋은 건 그러면 왜 하는가? 그런 종류의 얘기를 계속 하다 보면요, 아, 이 정도 수준이면 되겠네 하는 정도의 접점에 이르게 될 수 있어요.
음. 음.
그런데 그 왜가 너무 엉뚱한 얘기를 자꾸만 하면, 하면 있죠.
음.
그건 본질적으로 좀 맞지 않는 부분이 발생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거는 안 좋죠.
음.
한 마음이 아닌 거지.
음.
왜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공유가 안 되는 사역자끼리 사역을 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네. 음.
왜는 같아야 돼.
음.
왜에 대한 동기는 같아야 된단 말이죠.
음.
목표도 같아야 돼요.
음.
우리가 이걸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아웃풋이 무엇인가.
네.
그 목표 지점도 같아져 있어야 합니다.
음.
그게 점점 더 맞아갈 때 방법적인 일치가 쉽게 된다.
그렇구나.
그렇지 않나요?
그쵸, 그쵸.
어, 그런 것 같아요.
다른 얘기긴 하지만 저는 왜 하는가도 중요하지만 빠른 퇴근을 위한
어. 음, 그러니까 그 목적이 잘못됐지. <laughs> 왜가 조금 잘못됐잖아.
좀 잘못된 거죠.
음.
이렇게 얘기 나누다 보면 사실은 제가 완벽주의가 아니라는 거가 들통나더라고요.
어.
사실 저를 향한 에너지가 강하고 제가 만족할 만한 수준, 그리고 제가 안심할 만한 수준으로 일들을 이렇게 하고 싶은 원함들이 있구나라는 걸 몇 마디 나눠보면 드러나는.
음, 네. 음. 음. 어. 있죠. 예수님을 보면요.
네.
예수님은 완벽주의 기질이 없으셨어요.
어.
왜냐하면 그분은 완벽하셨거든요.
아멘.
그분은 완벽하셔서 여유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방법적인 부분에서는 괜찮았어요. 약간.
음.
제자들도 이상한 사람들을 골랐다?
음.
<laughs> 그러니까 완벽한 사람들을 혁명을 일으킬 뭐, 뭐라면 후대에 사람들이 그래도 아, 그 예수님 제자하면 그래도 음 하면서 이제 그런 그 뭐가 이렇게 되려면 아니 좀 멋진 사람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완전히 무식한 어부들 뭐 세리 뭐 당시에 죄인들로 취급되는 사람들 이렇게 해가지고 있잖아요.
<laughs> 어. 음. 음. 인정할 만했다. 음. 음.
완전히 노숙자, 사람들의 평판 인정 이거 신경을 안 쓰고 있잖아요.
음. 네.
그냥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완벽주의 기질이 있으셨다면 사람들에게 어떻게 비춰질까를 엄청 신경 썼을 텐데 신경을 안 쓰셨다는 거예요.
음.
왜냐면 그분은 완벽 자체셨거든요. 우리가 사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완전함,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충만하면요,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어떤 비본질의 영역에서 약간 부조화나 뭐 빵꾸나 이런 부정적 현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예수 생명으로 반응하는 그런 것들이 사실은 핵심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음. 음.
일을 완벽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 건 없어.
네.
누가 그렇게 해요?
음.
특별히 기계적인 일 같은 경우는 그럴 수 있어요. 종이를 자르는 일이라든지 뭐, 뭐 <laughs> 뭐든 간에 그런 거는 완벽하게 할 수도 있어요.
음. 용접. 네.
그런데 사람을 다루는 일, 영혼들을 섬기는 일은요, 완벽이라는 게 뭐가 어떤 게 있을까?
네. 음.
그렇게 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다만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이 하실 일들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우리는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이고 포도나무 대신 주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일하시기를, 그래서 정결한 통로로 이렇게 우리가 서 있는 게 참 그 중요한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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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답이 됐습니다. 이거 주제는 충분히 답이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이제 끝내도 되는 거예요?
네. 너무 아쉬우세요?
오늘 촬영이 특별히 우리 둘이 완벽하게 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혹시 빠른 퇴근을 원하셨나요?
<laughs> 아니.
빠른 고민 해결이 돼버렸어요.
아, 그래요?
왜냐면 예수님의 완벽함이 저의 답이 되어주시고 제가 포도나무의 가지가 되는 믿음으로 하면 되는 거니까.
예수님? 어. 어. 음. 아, 우리의 완벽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아멘. 헤브론 선교 아, 네.
헤브론 계세요. 이상 헤브론 선교대학교였습니다.
헤브론 선교대학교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